내일도 비엔씨에서, 내일도 대회 비엔씨에서 해요?
말 크게 하고 해. 이거 봐, 시영아, 이거 뺏기면 안 된다니까. 자, 비엔씨 골킥.
일본어?
그러면 어떻게 하라 했어?
송정도 송정도.
송종국이 왜 일본어?
네네네.
그래. 또 시혁이다, 시혁, 시혁, 시혁.
누가 뺏기면 골이다. 바로 차 그냥.
자, 송종국. 지환아, 멀리 봐, 멀리. 패스부터 해야 된다니까.
나이스 민준.
어, 시원하다.
뺏어서 바로 앞쪽으로.
시 명우도 안 시원해.
아, 형이.
말 좀 해주고 뒤에 시영이랑 줘.
벌써 더 짜증나네.
나이스 민준.
해, 드리블 해.
막 차지 마. 줘.
또 여기, 여기, 여기. 또 앞에 있다. 이찬이, 이찬이 어디가? 이찬아, 어제 얘기 안 했어? 박지환 또 사, 야.
나이스 형.
그래. 또.
나이스.
아이. 야, 연결하라니까 또 드리블하고 있다.
어.
연결해, 연결.
또 찍어, 또 찍어.
다 못 지켜.
아니야, 쟤네 꼴이야, 송정국.
그래, 줘. 내가 내가 할게.
뭐야?
어, 드리블해.
아니, 왜?
아, 그거 위험하다.
아니? 회사 끝나고 바로 빨리 왔어. 엄마 아빠가 회사 가셔가지고 나 좀 늦었어.
오케이.
아, 비엔씨. 어?
뭐?
누구 준 거야?
뭐야? 어디 준 거야?
현우야.
뺏어 뺏어. 오케이, 나이스.
도망가, 현우야, 도망가! 아,
아, 나이스. 아우, 안 보여.
앉아.
안 보여요.
어, 카메라다.
어, 여유, 여유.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보지도 않고 준다. 해.
어?
야, 파울.
네? 파울이.
야, 야, 현우랑 시혁이랑 드리블 안 된다니까, 여기서. 좁아가지고. 함께 해야지.
해, 드리블해. 지환이 나가, 나가, 나가.
안 넘어졌으면 갔어. 라인아웃.
시혁이 도망가.
아, 저거 안 된다.
이찬이가 하고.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또. 어제처럼. 어, 기시혁. 민준아 쳐. 아, 진짜. 강민준 확실하게 치면 되지.
그거, 아. 아, 까비.
어!
오케이, 나이스.
연결.
여기 여기 현우 현우!
그렇지.
슛!
현우야 들어가야지.
슛! 아, 현우야.
아,
앞으로 가야지.
어. 우리 골 아닌가?
연결. 이찬이. 이거 봐, 이거 봐.
안 돼, 안 돼! 주지 마.
연결.
연결! 앞으로 나가줘. 우와! 아! 골이에요? 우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역시 비엔씨!
아니야, 못하고 있어. 집중해. 똑바로 해. 뭐 골 넣으면 다 좋은 줄 알아 뭘. 이거 봐.
어!
또 연결. 또 연결. 현우 나가. 도망가. 그렇지.
몸싸움 주지 마! 나이스! 와! 와!
현우가?
더 집중해, 더.
야, 이 대 영.
야, 얘들아. 얘들아, 연결하면서 해봐. 연결하면서. 우당탕탕 뭐야 이게.
축구하고 거의 똑같은 실드. 아니야, 현우랑 이찬이랑
또 연결.
우리 골.
연결하면서 해봐. 연결하면서.
나, 나, 나. 몸싸움 주지 마.
또 연결. 지지마. 자, 파울. 민택이 파울.
아, 지원이가.
박민택 선수 파울. 자, 또. 야, 시영아, 쫄로 가봐. 끝에 가봐. 차봐, 저기 차봐. 야, 저기 비었잖아. 저기 시영이 비었잖아. 시영이 차봐.
가자!
송동구의 형선도
지환아, 이런 것도 있다고. 어, 윤시영.
안 돼! Nice!
시영아.
Nice cut!
야, 윤시영. 막 차지 말라니까. 네, 여보세요? 네, 지금 금방 전화드릴게요. 네. 이찬이 달라 해봐. 이찬이 달라 해. 현우야, 연결해.
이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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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연결해. 그렇지. 또.
또 또 또 또! 현우!
현우야, 그게 잘한 거야.
아니 시영이 시영이
아니면 골킥. 에헤이. 오케이.
슛슛슛!
아!
현우야, 꼬발이 뭐야 또. 일단 또 다.
얘들아 왔으면 패스줘. 왔으면 올 때까지 기다려!
몸싸움 주지 마!
올 때까지 기다려!
몸싸움 주지 마.
윤시영, 막 차지 마. 막 차는 건 나중에 해도 돼, 나중에. 자, 둘이 준비. 자, 현우 나오고 시혁이 나와.
야, 야, 야.
물 먹어, 빨리 물 먹어.
또 굴렸다.
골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연결을 해야지, 연결을 좀. 또! 그렇지, 지환이 좋아. 또 이겨. 아, 파울. 미안하다고 해, 지환이 빨리.
한결, 한결 차, 한결, 한결. 아니, 아니야, 민생 차, 민생 차. 한결이, 한결이 내려.
벽 서, 벽 서. 더 앞으로 와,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와. 더 앞으로 오라고. 그래, 거기서. 그래.
끌지 마라.
피하, 피하면 뺄 거야.
야, 지환이랑 경진은 올라가야지.
아니지. 쟤네 프리킥 내려와야지.
아니야, 한 명은 올라가야 돼.
또! 그렇지. 막아, 그렇지.
윤신영 정신 못 차리가.
영아 정신 차리자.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니까.
야, 칠 번 누가 막아야지.
얘들아 아웃 시키거나 해.
반대 나가. 지영아 커, 커. 빨리 줄 생각. 거기. 그렇지, 굿패스. 나가, 나가, 지영아 나가. 그렇지, 해. 또 이찬이. 강하게, 강하게 윤시영. 그렇지, 또 쳐. 시영아 치면서 해, 치면서.
시영아, 네가 해봐.
도망가야지. 정진이. 그렇지.
어, 어 위험한데?
야 나가! 승규야 나와!
막았어, 막았어.
자, 코너킥.
승규야 그럴 땐 너가 나와야 돼.
쉿. 선생님 말할게요. 코너킥, 코너킥.
아니 안 좋은데 땀 먹어.
이거 봐, 이거 봐. 정신 못 차리고 또. 나 보지 말고 빨리 집중해, 집중.
얘들아 정신 차리자.
또 이거 봐, 이거 봐. 또 뭉쳐다닌다. 이거 봐, 지금 너무 앞으로만 해. 그렇지. 근데 이게 말 많이 해야 돼. 이럴 때, 이럴 때 좀 자신감 채우고. 안 서도 돼, 안 서도 돼, 안 서도 돼. 이런 거 멀면 안 서도 돼. 근데 야, 박지환 너 어디가? 그래도 가운데로 있어야지.
아니 근데 저 수비 애들은 선수반하고 저기 공격 두 명은 선수반대로 해서 나왔어.
어, 빨리 이찬이 줘, 이찬이, 이찬이, 이찬이. 정진이 줘, 정진이, 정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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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진. 이거 미리 줘야 된다. 이거 봐, 빨리 해야 된다니까. 에, 빨리 뭘. 줘. 지지 말아라.
정진아 때려.
그렇지.
나이스!
오! 와, 민준이 왔다.
강민준! 세레머니.
민준이 왔네?
아유. 아, 나는 너한테 어시스트 두 번 했어.
야, 너, 난 너한테 어디 있어?
어, 너는 나랑 계속 어시스트했어.
연결. 연결해야 돼. 자, 파울.
나는 나는 너
더 앞에서, 더 앞에.
쫄지 마 얘들아.
민택 씨 빨리 넘어가 주세요. 아이, 보고 준 거야?
박민정 패스.
잘했어.
이찬호 아니 지금
또! 아이, 빨리 안 해, 지환이.
오.
주황아, 아.
어, 쟤네가 더 잘 풀어 나와. 드리블해, 드리블해.
루카, 아.
자, 박지환 진짜.
지한 왜요?
아, 나이스!
민지 뽑았어?
정진이 더 강하게 안 해?
정진이 한번 넣어야지.
또!
정진아, 넣어야지 허벅지가.
정진아, 강하게, 더 강하게 해야 돼. 어. 한희찬. 어? 어.
영아.
그렇지. 또 연결, 시영아 연결. 그렇지, 또 연결. 연결 보고.
정진이 있잖아.
또 빨리 해. 괜찮으니까 해. 아, 끝났어요.